9월 4일 선진투자그룹 핫이슈 브리핑입니다. 9월 4일 국내 주요 이슈입니다. 소비자 물가 0.7% 상승, 장마에 채소 등 식품 급등, 전월세도 올라. 코로나 위기에 돌지 않는 돈, 뾰족한 방법이 없다. 코로나19 재확산에 자동차 부품업계 하반기 전망도 흐림. 거리두기 타격 컸다. 소상공인 카드 매출 2월 수준 급감. 디램 가격 바닥 찍었나. 반도체주 모처럼 동반 급등. K9 자주포 호주도 뚫었다. 1조 원 수출 쾌거. 미 일서도 라면에 김치, 올해 수출액 5억 달러 돌파. 오피스텔도 주택수 포함, 충격, 미분양 속출. 집단 휴진 끝날 듯, 대한의협과 최종 합의. 뉴욕 증시 나스닥 5%대 폭락, 기술주 동반 급락 영향. 내년도 SOC 예산 21조 원, 올해 대비 2조 6천억 원 증액. KB금융 한국판 뉴딜에 10조 원 지원, 총 76조 쏟아붓는다. 국내 주요 이슈 두 번째입니다. 집 못 살까봐 불안하다. 20대까지 번진 패닉 바잉. 아시아나항공 M&A 결국 무산. 플랜 B 돌입한 산업은행. 외국인이 올린 테마주 2000% 상승, 신풍제약 미스테리. 추락하는 미 달러값, 앞으로 40%는 더 떨어질 것 관측도. 테슬라 2대 주주는 왜 지분을 팔았나? 미 허가받은 국산 항체 진단키트 없는 까닭. 문, 뉴딜 성공 뒷받침해달라. 5대 금융지주 70조 투자. 200% 수익 거뜬하다. 미 중도 열광하는 IPO 시장. BMW의 역전골, 벤츠 수입차 왕자에서 끌어내렸다. 빚더미 한전, 태양광 적자로 부채 비율 수직 상승. 다시 불붙은 그린 뉴딜, 효성중공업 2년 최고가. 9월 4일 해외 주요 이슈입니다. 미 국무부 중국 외교관 제재, 외교시설 외에 방문 사전 승인 받아야. 연준 베이지북 전망 완만하게 낙관적, 팬데믹 우려는 여전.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완전한 경제회복 2년 정도 걸려. 뉴욕 연은 총재 연준 금리 인상 요원, 인플레 2% overshooting 바람직.
NYT, CDC 보건 관계자들의 11월 백신 보급 준비시켜. 미 8월 민간 고용 42만 8천 명 증가, 월가 예상 대폭 하회. 8월 뉴욕시 비즈니스 여건지수 42.9. 미국 주식 마감, 기술수 약세에 증시 6월 이후 최대폭 하락. 뉴욕 채권, 증시 급락에 수익률 하락. 뉴욕 외환, 엔, 스위스 프랑, 달러 대비 강세, 미 증시 급락 영향. 유럽 시장은 아래로 마감하였습니다. 닥스 1.4% 아래로. 연준 관계자들 인플레 상승 용인 시사. 지난주 미 소재 주식형 펀드서 62억 달러 유출. 미국 실업수당 청구 100만 건 하회. 그러나 노동시장 회복세는 둔화 중. 미디어, 중미 갈등 속 미 국채 보유 줄일 듯. 글로벌 타임스. 글로벌 기술주 쏠림 현상이 정당한 이유. 미국 정부 빚 2차 대전 후 첫 GDP 추월. 전문가들은 오케이. 중국 차이신 서비스업 PMI 54.0, 4개월째 확장 국면. 최근 발표 보고서는 없습니다. 일일 원자재 가격 정보는 화면과 같습니다. 일일 원자재 가격 정보 두 번째입니다. 화면과 같습니다. 전세계 중앙은행 정보입니다. 일일 세계 주요 지수입니다. 일일 외환 현황입니다. 9월 4일 경제지표 발표입니다. 미국 비농업 부분 고용자수 변동, 미국 제조업 임금 변동, 독일 공장수주 MOM, 영국 신차 등록 YOY, 미국 실업률. 무상증자 일정입니다. 모아데이터, 아진엑스텍, 테스나 등이 있습니다. 전일 대량거래 종목입니다.
유유제약, 기아차, SK하이닉스, 한화, DB하이텍, 알루코, 동성제약, 신신제약, 부광약품, 대웅, 영진약품, 우리들제약, 동진쎄미켐, 현대차, 삼성전자, 삼성전자우, 삼성SDI, 인스코비, 진양제약, 일양약품, 호텔신라, 삼성전기, 광동제약, 한올바이오파마, 모토닉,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우, 진원생명과학, 롯데케미칼, 현대모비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신일제약, 한국전력, SK텔레콤, 유니슨, 서울제약, 신풍제약, 신풍제약우, 아시아나항공, DPC, HLB, 한국파마, KMW, 유비케어, 삼성생명, 두산중공업, 네이버, 카카오, CJENM, YJYP 엔터테인먼트, NC소프트, 진성TEC, 초록뱀, 메디포럼제약, 솔리드, LG화학, KMH하이텍, 바이넥스, 대한뉴팜, 필로시스헬스케어, 다날, LG전자, HLB생명과학, 셀트리온, 한국금융지주, STX중공업, 제넨바이오, 한국유니온제약, 하나금융지주, 메디톡스, 에이스테크, 셀트리온헬스케어, 후성, 제넥신, 씨젠, SK이노베이션, S맥, 상가MNT, 동국SNC, 월덱스, KB금융, CS윈드, KMH, JNK히터, DNA링크, 알서포트, 테스나, 나이백, 레고캠바이오, 녹십자MS, 태거사이언스, 드림텍, 알테오젠, 바디텍메드, 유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전일 외국인 기관 순매수 종목 상위입니다. 외국인 순매수 종목 상위입니다. 삼성전자, LG화학, 네이버, 한국금융지주, 메드팩토, SK이노베이션, 한화솔루션, CJENM, 두산퓨얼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바이오로직스, HLB, 신풍제약 우, 녹십자, 휠라홀딩스, 알서포트, 오스템임플란트, 바이넥스, 후성, 유한양행, JYP엔터, 롯데정밀화학, 연우, 테스나. 국내 기관 순매수 상위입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우, 호텔신라, 삼성전자, SK바이오팜, 삼성전기, 심텍, JYP엔터, CJENM, LS, 삼성SDI, 한화, 원익QNC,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휠라홀딩스, 한화솔루션, 유진테크, 한올바이오파마, YG엔터테인먼트, 웰덱스, 테스나, 유니슨. 9월 4일 전일 기준 협의 대량 거래 종목입니다. 기아차, SK하이닉스, LG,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 SK텔레콤, LG생활건강, LG화학, SK이노베이션, 한국타이어, 웹캐시. 9월 3일부터 9월 4일 오전까지 지분 변동 종목입니다. 대동고려, 현대해상, 맥스로텍, 대유플러스, 자안, TK케미칼, 데이터스트림즈, 콜마비앤에이치, 조광ILI, 호전실업, 화천기공, 평화전공, 강남제비스코, 비덴트, 피델릭스, 시스웍, 유비벨록스, 코엔텍, 노바렉스, 코오롱글로벌, EM넷, 엔터메이트, 크리스FNC, 사이토젠, 세이브존 INC, 아즈텍 WB, 삼천리, 이수화학, KMH, JS코퍼레이션, IHQ, 동방, 영림원 소프트랩, 제넥신.
9월 3일, 4일 오전까지 판매계약 또는 판매계약 정정공시 종목입니다. 대우건설, 진흥기업, 참엔지니어링, 코오롱글로벌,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바디텍메드, JT, 레이, GTG 웰니스, PCL, 삼강엠앤티, 엑세스바이오, 엑시콘, 필로시스헬스케어, JAK. 내일 당장 상승할 수 있는 급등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만 문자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선진투자그룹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